돌떡이 여러분 안녕. 나는 찬주.
철이에요.
오늘 먹을 먹방은 바로 오리훈제 준비해봤는데, 오리훈제 이렇게 마트에서 사가지고 저희 준비했죠.
네.
그리고 음,
그리고 부추를 직접 만들었어요. 또 라면을 준비했는데 무슨 라면 준비했죠?
저는 비빔면,
저는 짜파구리.
짜파구리 맛있게 먹겠습니다.
오늘도 먹겠습니다. 자, 처음은 매실부터.
아, 매실, 초록 매실.
오늘은 콜라가 아닌 매실을 소화 잘 되라고 먹어보겠습니다.
음, 그렇죠.
한번 드십시오.
네.
향이 아주 좋아.
아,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됩니까? 어, 목이 메요. 감사합니다.
딱 음식 먹기 전에 매실 한 잔 먹어주면 소화 잘 됩니다.
그렇죠. 아, 매실. 먹읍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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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읍시다. 일단 부추를 했는데 맛은 못 봤어요. 부추 겉절이를 했는데 일단 짜파구리 맛있어요?
음,
어때요?
맛있어요.
맛있어요? 저는 오늘 한 오리랑 부추랑 이렇게 부추 만들었는데 직접 맛을 못 봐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건강해지는 맛. 좋아, 좋아. 음,
근데 뭐니 뭐니 해도 훈제는 비빔면이죠?
음, 음. 저희가 이거 요리를 할 때 봉지라면을 끓인 게 아니고 컵라면을 한 거거든요.
음.
근데 이거 비빔면은 컵라면이랑 봉지라면이랑 맛이 좀 틀린 것 같아요. 소스가.
음.
한 입씩 바꿔 먹을래요?
네. 드셔보세요. <laughs> 오리랑 과연 어떨까? 같이 한번 먹어봐야지. 형, 근데 짜파구리 자체가 일단 사기 아닙니까? 음, 맛있다. 짜파구리 맛있다. 음. 꿀맛 탱구리네. 음.
맛있어요?
음. 처음 만들어 보다 보니까 이게 좀 짜요. 음. 부추가. 음. 맛있어? 너무 맛있어. 와, 진짜 비빔면이랑 오리는 음, 따라올 게 없다. 와. <laughs> 하, 오리랑 비빔면 조합은 아주 끝맛. 음.
음. 약간 봉지 비빔면보다 이거 차이점은 이게 좀 고추장 맛이 더 강한 것 같아. 컵라면이. 그래서 맛이 좀 묵직해. 음.
머리 잘랐어요.
맞아요. 저희 오늘 머리 자르고 왔어요. <laughs>
<laughs> 여러분도 한 입 꼭 드세요. 어우, 오리 기름 봐. 뚝뚝 떨어지잖아. <gasps> 어우.
남은 부추는 밥이랑 먹어야겠다. 좀 짭짤하게 돼가지고 밥이랑 먹으면 맛있겠다.
여러분, 오늘도 너무 맛있었습니다.
너무 맛있었어요.
오늘은 우리가 오리 훈제를 준비해서 먹어봤는데 너무 잘 어울렸어요.
너무 잘 어울렸어요.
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드셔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
추천합니다. 저희 영상 오늘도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.
좋아요.